최고위원들이 당원들의 서명을 가지고 최고위장에 들어오는데 비서실장과 정무실장 등 권한이 없는 자들이 막는 이런 경우는 어디 있습니까? 당원들의 뜻을 폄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요청서 받을 수 있습니다. 당대표나 혹은 사무총장의 허락 없이 어, 어느 곳에 의뢰하여 발표한 그 결과 자료는 원천 무효입니다. 내로남불 안 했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사실관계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두 발언은 토론의 시간이 아닙니다. 자기 순서가 왔을 때 자신의 발언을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 먼저 좀 드립니다. 내로남불 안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바로잡아야 될 게 있어서 잠시 좀 발언권을 좀 주십시오. 대표님도 두 번 하셨으니까 잠깐만.
지금
대표님 모두 발언이랑 한 번 더 하셨으니까 예, 제가 좀 발언할게요.
진행하시죠. 모두 발언 사실관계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이것은 토론회장이 아닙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네, 뭐, 거의
예, 뭐 얘기하시니까 이 모두 발언장에서 이렇게 토론하면 끝도 없고요. 제가 이미 그 이준석 천하람 의원하고 허은아 대표하고 저하고 끝장 토론을 하죠.
네, 모두 발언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고요.
예.
여튼 사실관계는 당대표가 얘기했던 것이 맞고요. 어, 변호사들에게도 다 확인한 부분이니 다시 한 번 더 확인시켜드립니다. 내로남불 안 했으면 좋겠고요.
당원 서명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숫자에 나와 있듯이 약 일만 오천 명 이상의 당원분들께서 우리 허은아 대표의 당원 소환, 조대원 최고의 당원 소환, 그리고 임시 전당대회 소집 요구를 해주셨습니다. 아, 정확하게 당원 소환제 같은 경우에는 개혁신당의 당원 당규에 당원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고, 아, 근거하고 있는 당의 행위이고, 임시 전당대회 또한 어, 허은아 대표 또는 지도부가 거부할 수 없는 강행 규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당원들이 으뜸당원 사분의 일 이상이 소집을 요구하면 반드시 개최하게 되어 있는 강행 규정입니다. 그리고 이 당원들의 뜻을 폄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정치인이 좌표를 찍는다고 해서 자신의 가치 판단도 없이 그저 서명만 한 사람들, 우리 개혁신당 당원 그런 사람들 아닙니다. 정확하게 노조의 성명, 그 당직자들이 어떤 고통을 지금까지 실토하고 목소리를 냈는지를 보고 정확하게 알고 신중하게 서명을 한 이 서명지가 만 오천 장 이상이 모인 겁니다. 최고위원이라면, 지도부라면 이런 당원들의 소중하고 정말 신중한 목소리를 폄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루빨리 이 접수된 임시전당대회 소집과 당원 소환제에 대해서 허은아 대표와 지도부는 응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최고위원들이 당원들의 서명을 가지고 최고위장에 들어오는데 비서실장과 정무실장 등 권한이 없는 자들이 막는 이런 경우는 어디 있습니까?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가 비판에 맞지 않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에서도 이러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다른 사문서를 가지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당적증명서를 띈 만 오천 명 이상의 당원들의 목소리를 가지고 들어오는데 비서실장이, 대표의 측근들이 권한 없다라고 하면서 물리라고 막는 이런 사태가 지금 개혁신당의 본질입니다. 당원들의 목소리는 묵과하고 그저 그냥 그, 한, 그 한낱 알량한 권력에 집착하는 그런 지도부가 들어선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망상에 빠지지 맙시다. 제발 노조의 성명을 봅시다. 분명히 당대표의 지역 사무국장이 당대표실을 들락날락거리면서 당원, 당직자들에게 이런, 이러한 저러한 지시를 내렸다는 의혹이 불거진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뭐 언론, 대구 언론사인가요? 당대표가 지방에 내려가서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수많은 당직자들을 우르르 끌고 오더라. 마치 국민의힘 당대표인 줄 알았다. 왜 이렇게 허례허식이 있느냐라고 지적받았던 것이 우리 대표와 우리 지도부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다 음해이고 모략입니까? 망상입니다. 제발 본인의 잘못을 좀 객관적으로 되돌아보고 본인을 향한 비판을 다시 한번 좀 객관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실관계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두 발언은 토론의 시간이 아닙니다. 자기 순서가 왔을 때 자신의 발언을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 먼저 좀 드립니다. 그리고 내로남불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음해와, 음해와 모략이라는 것은 제가 하나 둘 밝혀나갈 거니 그건 좀 기다려 주시고요. 그 부분은 추후 말씀드립니다. 당원 소환제에 대한 말씀 먼저 드려야겠습니다. 우선 요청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들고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작성 뭐 하셨는데요. 우선은 서명 절차가 있으면 또 청구 절, 절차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저희 어, 당헌 당규상에는 당무감사위원회에 이 부분을 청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희 개혁신당은 절차를 우선하는 정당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의결사항에 당무감사위원회 위원들 모셨습니다. 하나 둘 해서 이곳으로 어, 절차 진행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절차를 진행하고 해 나갈 때 말씀하셨던 것들처럼 기존의 양당이 못했던 정당 민주주의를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절차를 지키실 수 있도록 제가 해당 아, 당무감사위원회 요건까지 갖췄으니까요. 그 절차에 따라서 하시면 될 테고 아마 그 안에 또 이제 당원들이라고 하셨을 때도 아마 당원에 대한 확인 절차들을 사무처와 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 사무처가 이제 일에 복귀하셔야겠죠. 이번 기회로 우리 사무처 여러분 제발 일해 주십시오.
대표가 아무리 밉더라도 우리 당을 위해서 이제 당무 복귀하시고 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최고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문제가 있고 심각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또한 책임을 묻게 될 겁니다. 그러니 정상적으로 일하고 싶으신 분들, 일할 수 있는 분위기, 일할 수 있는 환경 만들기 위해 저희 지도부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당원 당규 유권 해석에 대해서 어, 법률 자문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 텐데요. 당원 당규의 유권 해석은요, 당 최상위급 집행기관이 하도록 규정되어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경우는 당무위원회에서 당원 당규의 유권 해석을 하도록 명시하고 있고요. 국민의힘의 같은 경우는 상임전국위원회에서 당원 당규의 최종적 유권 해석을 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우리 당이 당원 당규의 유권 해석에 대한 명확한 근거 조항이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적절한 유권 해석 기관은 사무총장이 관할하는 하위기관인 당 사무처가 아니라 당무위원회나 상임전국위원회급의 상위 집행기관인 뭐 개혁당무위원회 같은 곳에서 당원 당규의 유권 해석을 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우리 당이 아직 개혁당무위원회 구성을 완료하지 않은 상태에서 최고위원회는 개혁당무위원회가 회부하는 사항이나 기타 당무 운영에 관련된 사항 이런 것을 심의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따라서 당, 당대표나 혹은 사무총장의 허락 없이 어, 어느 곳에 의뢰하여 발표한 그 결과 자료는 원천 무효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협의사항에서도 정확하게 적확하게 차라리 묻자라는 것을 최고위원들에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어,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오늘이 바로 우리 저희 개혁신당 일 주년 된 때인데요. 이것 또한 성장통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개혁신당이 더 나아지기 위해 저희가 겪는 이 성장통 빠르게 끝낼 수 있도록 당대표로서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조금만 참고 지켜봐 주시고 법치주의 지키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 저희 개혁신당이 우뚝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바로잡아야 될 게 있어서 잠시 좀 발언권을 좀 주십시오. 대표님도 두 번 하셨으니까 잠깐만.
지금
대표님 모두 발언이랑 한 번 더 하셨으니까 예, 제가 좀 발언할게요.
진행하셔 모두 발언 사실관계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것은 토론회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다른 최고위원님들의 말씀에 대해서 반박을 하셨으니까 저도 잠깐, 그러니까 소집 권한에 대해서 개혁 당무위원회가 반드시 소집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류성호 사무총장께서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원 당규 나중에 우리 기자님들과 당원들께 공개를 해드릴 텐데 개혁당무위원회 의결이 있거나 최고위의 의결이 있거나 으뜸당원 사분의 일이 소집을 요구하면 전당대회 의장이 소집하게 되어 있고, 만약 전당대회 의장이 소집을 거부하면 당대표가 소집하여야 한다라고 의무사항으로 강행규정상으로 이렇게 마련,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치 개혁당무위원회가 있어야지만 임시전당대회 내지는 당원 소환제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불성설이고 사실이 아님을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네, 어, 뭐 거의
예, 뭐 얘기하시니까 이 모두 발언장에서 이렇게 토론하면 끝도 없고요. 제가 이미 그 이준석, 천하람 의원하고 허은아 대표하고 저하고 끝장 토론을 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언론이든 어떤 방식이든 어떤 시기든 어떤 시간대든 원하는 대로 다 맞춰줄 테니까 토론하자 했고, 그러면 천하람 의원 대신에 이기인 최고위원이 나오든 어쨌든 진실 규명을 토론을 통해서 국민과 당원들한테 제대로 밝힐 기회가 빨리 오기를 저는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모두 발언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고요.
예.
여튼 사실관계는 당대표가 얘기했던 것이 맞고요. 어, 변호사들에게도 다 확인한 부분이니 다시 한 번 더 확인시켜드립니다.